오늘 정스쿨 라이딩 보급하러 왔습니다.
네.
지금
하지도 않았는데 뭐 뽑았는데. 니는 얼음 큰 거?
얼음, 얼음, 광얼음.
엑스라지.
왜 계란 올렸어?
엑스라지.
언니야, 계란 여섯 개 샀어.
아니, 이사님도 얼음 큰 거요.
네. 우리가 말하. 이게 너 된대. 어머, 이거 카메라.
이번에 신상 육십삼만 원.
아, 아니, 귀여워라. 어.
<laughs>
어.
요거.
그러니까 경우에 하다 보니 자기가 하더라니까.
아침은, 아침은 다 먹고 왔어요.
나는 형님 계란 하나 먹고 왔어. 우유 한 잔하고.
아,
근데 이렇게 하고 되잖아. 어깨 힘을 빼. 어깨 힘 빼. 이네 오빠야.
그래. 아, 리모컨이 이게 지금 작동이 안 돼가 미치겠네.
죽여줘요. 불쌍한 소리가 안 난다. 릭릭거리는 소리.
어, 그거 고쳤나?
어, 뭐 달라지지 않았니?
작업한 가가? 한번 더 쳐갈게. 그래. 한번 더 쳐갈게.
<laughs>
한번 더 보여줘. 그때 그거 한번 더 보여줘.
그렇다.
어. 서커스. 공천 서커스 그지.
완전 공중제비 했는데, 야, 모가지 빠지는 줄 알았는데, 멀쩡하대.
아, 나도. 나도.
와, 진짜.
어, 야, 우왕 떴거든.
와, 완전 한 바퀴 돌아보는데.
어.
쩍다고는 멀쩡하기다. 약도 안 주더라.
멀쩡하지.
그래, 내가 은희한테라도 내놔라고.
그것이 뼈 빠졌으면, 뼈 빠졌으면, 뼈 빠졌으면 그것이, 그날 자전거 못 탄다.
나 내일 또 가야 된다고. 야, 끔찍하다. 제일 싫어한다, 뼈 부러지는 거.
또 그건 키가 보면 되지.
저번 주 월요일 날 경호 형님 하고 같이 탔는데.
뭔데요?
야, 오늘은 완전 힐링 라이딩. <laughs>
아, 그들이도
샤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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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방.
야, 그래, 샤방, 이런 컨셉도 좋아.
그들이도 지금.
와, 완전히 씨, 덩굴이 동굴이다.
지난번에 내가 제일 먼저 왔잖아.
아, 무서워서 그렇게 빨리 가신 거였어요?
내가 올라갈게.
와, 따 단영이 잘 타네. 잘 올라가네.
아유, 미끄러워.
오, 오, 미끌린다.
그럼 그냥 계속 또 가보는 거야.
한발 잘 나야겠다. 아, 좀 약 올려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안 좋아가 약 올리지도 못하겠어.
야, 내 유정이 안 넘어가고 같이고 계속 올라가는 거 보고 내가 넘어지면 얼마나 쪽팔리노.
뭘?
악착, 악착같이 올라왔다.
아, 유정이. 유정이는 진짜 잘 타더라.
야, 씨.
유정이는 지금 선수 빌라네. 맞을 것 같은데, 아주.
오빠 찍었나? 엄매 하는 거.
아,
털고 가자. 물, 물이라도 사. 오! 오!
나이스.
근데 꽉 잡고 있으면 핸들이 안 된다.
좋아, 좋아, 좋아. 자세 좋아.
고라니 내려왔나, 고라니?
아, 저, 네, 네, 가, 어, 갈게요. 갈게요.
나이스. 잘하고 있어. 나이스. 오, 나이스.
이 유정이하고 똑같은 소리 내고 있던데. <laughs> 아!
아, 아, 진짜.
하면서.
아, 나, 나, 나.
고라니 나타났다.
아, <laughs> 등자라서 어, 하니까 무서워서.
어.
어.
아, 오늘은 제일 하이라이트가 염소만장다, 염소만장.
사진 못 찍었겠네요.
아, 나는 당황스럽더라니까. 내하고 눈이 딱 마주쳤는데 달라들 것 같아서. 그러나 얼어가 가만, 가만히 있어서.
뭐라는 줄 알아? 야, 올 것 같다는 거야.
마음 같아서는 유정이 네가 가만히 하라 했는데.
아이, 그런 눈이더라, 보니까. 어.
이게 만, 덮으면 있어서 그렇지. 이러면 만강이다, 다. 빵 딸 수 있는데 좀 시끄럽잖아.
자, 건배. 오늘 수고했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